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 말씀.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름받은 자로 또 택함받은 자로 온전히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허락하시는 은혜 없이면 살 수 없으니 오늘도 그 은혜로 믿음 따라 구원받은 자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 살아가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민수기 계수하라 하신 이유, 민수기 계수하라 하신 이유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민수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그리고 신명기까지 모세가 기록한 모세 오경 중에 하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민수기라고 하는 이 책의 이름은 두 번에 걸쳐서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아니 남자들을 계수한 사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출애굽한 지 2년쯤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계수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또 한 번은 출애굽한 지 40년쯤 되었을 때, 그러니까 이제 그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바로 직전에 다시 한번 싸움에 나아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 라고 하셨던 그 두 번의 계수의 사건에 대한 말씀, 그 말씀이 배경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배경 때문에 바로 이 민수기라고 하는 이름이 지어졌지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수를 계수하라 하셨을까? 오늘은 그 이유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우리 또한 계수받은 자로서 싸워야 할 것을 싸워 나아가고 또 싸워 나아갈 것에서 승리하는 영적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민수기 계수하라 하신 이유 첫 번째는 민수기가 시작되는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달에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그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먼저 20세 이상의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다 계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계수하라고 하셨는지 그 첫 번째 이유는 아주 분명하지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싸우기 위하여, 전쟁에 나아가기 위하여 계수하라고 하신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전쟁과 싸우기 위하여 구원받았고 택함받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것으로 그것을 위하여 싸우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기서 20세 이상만 계수하라라고 하신 이유를 싸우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그 20세 이상의 일부만 싸우면 되는 건가? 일부만 전쟁에 나아가면 되는 건가? 라고 오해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20세 이상의 의미는 이스라엘의 대표를 의미하는 것으로 본질적으로 이 20세 이상을 계수하여 전쟁에 나가게 하라고 하신 것은 모든 백성, 그러니까 곧 구원받은 모든 하나의 백성이 전쟁에 싸우기 위하여 구원받았고 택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고 도전하고 싶은 것은 우리 또한 구원받은 자로, 계수받은 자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 살아가기 위하여 싸워야 할 것을 반드시 싸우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는 은혜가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그래서 그 계수받은 자로 싸우며 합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것은 과연 무엇과 어떻게 싸워야 하는가라고 하는 그 싸움의 대상과 방법입니다. 분명 보이는 적은 광야와 가나안 땅에서 만나는 이방인들의 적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실 우리의 삶에서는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이방인의 적이 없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과 싸워야 되며 그 이방인들이 싸워야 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 영적으로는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광야 전체를 정리해보면 우리가 싸워야 되는 대상은 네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우리 싸움의 대상은 바로 우리의 옛사람을 벗어내기 위하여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에서 종노릇하면서 애굽에서 아주 오랫동안 살아왔습니다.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 끄집어 내셔서 피로 씻으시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지요. 과거에 그들은 종이었지만 이제 자유를 얻게 되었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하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그들의 신분이며 그들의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말씀을 통해서 이미 많이 보았지만 이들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옛 모습 그대로, 그러니까 애굽의 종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고 그 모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애굽의 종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종노릇 하고 있었고, 그들은 이제 애굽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애굽으로 돌아가고만 싶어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싸움에 나갈 군인으로, 군사로 불러주시며 군사로 세워주시며 옛 모습을 벗어버리며 옛 모습과 싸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도전합니다. 싸우셔야 됩니다. 우리의 옛 모습과 우리의 옛 자아를 끊어내기 위하여 싸우시기를 도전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믿음으로 살기 위하여 싸우라 라고 하는 것으로, 사실 지금 이들이 나와 있는 광야에서는요, 상황만 본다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땅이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거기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겨우 늙은 남자 모세, 양치기했던 그 사람 한 사람 믿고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출애굽한 지 3일도 되지 않아서 온갖 불평 불만하며 돌아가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애굽에 있었다면 밥이라도 먹었을 텐데 돌아가자. 그럼 이때 돌아가야 합니까? 그냥 광야로 가야 합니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계수받은 구원받은 군사로 싸워야 됩니다. 내 눈에 내 손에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우리 앞에 보이는 것이 하나 없다 할지라도 오직 그분만 믿고 나아가기 위하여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분을 바라보고 나아가기 위하여 싸워야 하는 겁니다. 바로 믿음으로 살기 위하여. 또 우리가 싸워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향하여 나아가기 위하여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향하여 나아가기 위하여.
46절 말씀을 보시면 20세 이상 계수된 사람들의 숫자가 60만 3,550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굳이 여기서 이 숫자를 기록하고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숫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아니 성취되었다는 것, 그것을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어쩌면 이들은 왜 자기들이 광야에 나왔는지, 무엇 때문인지 모를 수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모세에게 끌려 나와서 광야에 있는데 무엇 때문인지, 왜 우리가 여기 있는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46절에서는 정확하게 전쟁에 나아갈 만한 사람, 20세 이상의 사람들의 숫자가 60만 명 이상이라고 말했지요. 아마도 그렇다면 아이들과 여자들까지 포함한다면 200만 혹은 300만 정도는 되었겠지요. 그런데요, 소수의 요셉의 가족들이 처음 내려갔는데 이제는 엄청난 숫자가 백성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신 것이 있습니다. 이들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과 맺어주셨던 그 약속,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다 라고 하셨던 그 약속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녀들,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이루어지려면 국민과 영토와 주권, 국민과 영토와 주권, 이 세 가지가 있어야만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신 그 하나의 백성 200만 혹은 300만, 이미 백성이 만들어진 거지요. 이미 백성을 향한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보여주지요. 또 하나님께서는 시내 산으로 데려가셔서 그곳에서 율법을 주심으로 그 율법이 바로 영적 하나님의 주권이지요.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는 율법의 주권의 증거가 율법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것이 한 가지 있는데 바로 땅, 영토입니다. 그럼 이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하는 이유는 분명하지요. 백성도 준비가 됐습니다. 영적인 주권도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남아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한 마지막 땅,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분명 그 길로 가다 보면 험하고 어려워서 애굽 생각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 들 수도 있고 타협하는 마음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나라에 대한 약속이 있기에 그 약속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고, 그 약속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내 삶의 현실과 내 마음을 싸워 이겨 나아가야 되는 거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싸워 나아가는 것들이 곧 군사된 우리가 싸워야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죄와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이끄셨다라고 하셨지요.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은요, 사실 영적으로는 죄를 상징하는 아모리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땅으로 죄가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그 죄가 가득한 땅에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가셨을까요? 그 이유가요, 창세기 15장 16절에 있는데 함께 창세기 15장 16절 말씀을 천천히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 너희가 애굽에서 4대 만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미 말씀해 주셨던 약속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모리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셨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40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들어가셔서 아모리 사람들의 죄를 심판하시며 돌이키며 그래서 싸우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건요, 단순히 땅을 차지하는 싸움이 아니라 죄를 심판하는 싸움이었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계수받은 우리는 죄와 싸우며 죄를 제거하기 위하여 싸움으로 나아가야 되는 영적 존재들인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이 땅이라고 하는 광야, 그리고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그 땅으로 나아가야 되는 우리 또한 옛사람을 벗어버리기 위해 싸우셔야 되고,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싸우셔야 되고, 약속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하여 싸워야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죄를 제거하기 위하여 싸워야 하는 계수된 군사로 부름받은 존재이기에 이것들과 끝까지 싸워 승리하시는 담대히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또 왜 계수하셨는지 두 번째 이유가 또 하나 나오는데요. 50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50절입니다. 그들에게 증거와 성막과 그 모든 계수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을 구별하여 또 계수하게 하셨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레위인들은 전쟁에 나아가거나 싸움에 동원되지 않지요. 그렇다면 왜 레위인들을 계수하게 하셨을까? 죄가 넘치는 그 땅에, 죄가 가득한 그 땅에 예배를 회복하도록 하기 위하여, 예배를 세우도록 하기 위하여, 그리고 그 온 땅에 흩어지기 위하여 계수한 거지요. 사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요, 다 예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을, 어떤 사람은 쾌락을, 어떤 사람은 성공을 예배합니다. 그런 의미로 본다면 가나안 땅은 풍요를 예배하는 땅이었고요, 풍요를 위해서 우상에게 예배하는 땅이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을 계수함으로 군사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싸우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다면, 레위인들을 통해서는 온전한 예배의 대상을 회복하며 그래서 하나님께만 예배하도록 그들을 계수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받은 자로 계수하신 이유 또한 분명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성공과 명예를 예배하는 우리 가정, 우리 직장, 내 삶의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라고, 바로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계수하여 주신 이유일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싸우도록 불러주신, 그리고 예배하도록 불러주신 그 부르심의 이유, 계수의 이유를 분명히 알고 오늘도 싸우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군사로 계수되고 예배 레위인으로 계수된 나의 삶이 계수된 온전한 부르심대로 싸우며 예배를 세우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포기하거나 넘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주셨던 말씀을 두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를 군사로 레위인으로 불러주신 그 은혜를 알고 온전히 싸워 나아가며 승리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싸워야 될 것 앞에 온전히 싸우며 승리할 것 앞에 온전히 승리하는 영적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군사로 또한 레위인으로 불러주신 데 감사합니다. 싸워야 할 것에 온전히 싸워 승리함으로, 예배를 세워야 될 것에 온전히 예배를 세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를 통해 우리를 향한 주의 은혜가 확장되고 증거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군사로 또한 레위인으로 불러주신 그 은혜 기억하며 담대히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